처음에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할 수 있을까 참 걱정도 많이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강사분도 친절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잘 가르쳐 줘가지고 내 취미생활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어떤 보람도 느낍니다. 제가 이 문화답사, 박물관 관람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평소에 생각은 그런데 답사를 간다거나 관람을 하고 좋은 자료가 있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마침 그 유튜브 이 학원을 알게 돼가지고 왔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떤 답사를 간다거나 전시회를 간다거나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갔을 때 상세히 보고 또 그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가지고 촬영해 가지고 노력도 하게 되고 자기 개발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생활이 어찌 보면은 정신적으로 조금 더 윤택해졌다고나 할까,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고 즐거운 하루하루를 잘 보내고 있습니다.